섬진강 물줄기를 따라 벚꽃이 만개한 곳, 전라남도 광양시의 자족식당으로 떠납니다.
야, 지금 절정이구나.
야, 잘 찍었다.
살랑살랑 벚꽃 필 무렵 제철을 맞이했다는 주인공이 있다는데요. 놓칠세라 소문 듣고 온 손님들 가득합니다.
둘이 먹어도 뭐 하나가 죽을 것 같은 느낌도 들- 들고. 정말 좋은데 뭐라고 표현할 방법이 없네.
표현할 방법이 없다는 오늘의 자족 메뉴는요?
와, 맛있겠네.
엄청 큰 냄비에.
와, 이거 억수 크네. 딱 얼굴만 하잖아.
우와.
와.
섬진강 일급수에서 자랐다. 제철 맞은 벚굴이 오늘의 주인공. 크기부터 남다른 자족 벚굴, 단단한 껍데기 속 숨겨진 우윳빛 속살이 자태. 민물에서 자라 특유의 달콤한 맛이 나면서 담백하다는데요. 크기가 얼마나 큰지 한 입에 꽉
와.
우와.
들어찹니다. 이맘때 먹어야 제맛, 입으로 모셔가기 바쁩니다.
벚굴에 그 향긋한 맛이 있거든요. 그리고 탱탱하고 그 씹는 식감이 아주 맛있습니다.
직접 사장님이 가서 그 강에 가서 따오니까 이게 왔다지.
바닷물과 강물이 만나는 섬진강에서 나는 벚굴. 바위나 암석에 붙어 자란다는데요. 일반 굴에 비해 다섯 배나 큰 게 특징입니다.
어떻게 따요?
세상에.
주문이 들어오는 즉시 싱싱한 벚굴을 골라 바로 쪄준다는 주인장. 재료가 좋으니 별다른 양념도 필요 없답니다.
아, 물만 넣고 쪄요?
그냥.
비린 안 나고 이게 덜큼하면서도 달콤한 그런 맛이 나요. 벚굴은. 아무것도 아닌 물만 넣고 이제 오 분에서 한 칠 분 정도.
봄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가장 바쁘다는 부부. 식당 일부터 벚굴 작업까지 부부가 모두 함께 해오고 있답니다. 그렇게 한 세월도 벌써 십 년이라죠?
당신은 못 따라가겠다, 속도를.
당연히 못 따라오지.
아, 힘들어.
나가 바다 일이라면 완전히 끝내주는데. 섬에서 컸기 때문에 이제 노젓고 미역도 따고 수영도 하고 그리 컸지. 그래 놓은 게 이제 아무리 아파도 피로가 풀려. 이 물만 만지면.
어찌 보면은 바닷가에 살면서 이 굴을 하게 된 게 당신 때문에 한 것 같아. 나는 사실은 직장생활 전문이었고 와이프가 뒤에서 많이 도와주고 같이 하니까 직장생활 때보다 더 재밌다고 봐야지.
몸은 고돼도 부부가 함께하니 어느새 가득입니다. 옹골차게 영양을 담아낸 자연의 선물.
와, 진짜 크다.
촉촉하게 육즙이 살아있는 벚굴 위에 신김치를 싹 덮어주면 감칠맛이 제대로 살아난다죠? 톡 쏘는 김치와 탱글탱글한 벚굴의 만남, 그 맛 어떤가요?
신김치하고 벚굴을 같이 먹으면 그 느끼함이 벚굴의 조금의 느끼함, 느끼함을 딱 잡아주면서
신김치, 묵은지하고 같이 싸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서둘러 가야 할 곳이 있다는 주인장.
여보, 빨리 나와. 피디님도 나가세요.
오늘 장사 벌써 끝난 건가요? 어, 아예 문까지 잠가버립니다.
진짜 갔나 봐요.
어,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벌써 식당으로 다니세요?
오늘 물때가 이 시간에 안 닫으면 안 돼. 벚굴 따러 가려면 지금 가야 돼.
싱싱한 벚굴을 따기 위해 함께 따라 나섰습니다.
시간을 정확히 맞춰가 왔어. 우리 오복순 여사가 맞춰준 시간에 내가 나오면 돼.
항상 부부가 같이 다니니까 좀 그림이 예쁘다.
잘 알지, 물때를. 이제 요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물이 썼다, 작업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알고 이제 오는 거지.
날만 좋으면 부지런히 굴을 따야 한답니다. 그런데 배 한 척이 더 딸려오네요.
큰 거는 따갖고 짐을 싣고, 작은 거는 이제 낮은 데 들어가야 되고, 이게 항상 작업할 때 큰 거 작은 거 두 개를 같이 가져가야지 작업하기가 편해.
우리 부부도 같이 다니고 배도 같이 다녀. 두 대가. 배도 서로 사랑하나 봐.
아, 다정하시다.
사랑의 힘으로 달려 도착한 벚굴 작업장. 장비까지 갖췄으니 작업에 박차를 가해 봅니다. 뿌연 시야 속에서 오로지 감각으로만 벚굴을 찾아내는 주인장.
안 보이는
큰 거 잡았다. 큰 거. 원래는 이게 강굴이야. 근데 물속에서 보면 벚꽃같이 보인다 그래서 벚굴이라 그런다.
굴의 모양이 벚꽃을 닮아 벚굴이라 불린답니다.
아이, 껍데기가.
산란을 앞두고 영양가는 물론 맛도 좋아지고 몸집도 커지는데요. 주인장이 손만 뻗치면 큼지막한 벚굴이 잡힙니다. 잠시만요. 귀한 벚굴을 도로 던지네요.
에?
이렇게 애기 이 년생은 안 잡아.
이 년생?
이 년생은 안 잡고 삼 년에서 사 년생, 오 년생 이걸 잡지 이 년생은 이런 건 도로 살려줘. 어, 요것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가 일 년, 여기까지가 이 년, 삼 년. 이게 오래 큰 거지 이렇게.
우와. 나이테처럼.
층이
삼 년부터 오 년생까지만 채취가 가능하다는데요. 오늘도 자연의 선물을 한가득 얻어갑니다. 당일 조업해 신선한 벚굴만 취급하는 자족식당. 하나하나 섬세한 주인장의 손길을 거치는데요. 오, 속살이 꽉 들어찼네요.
껍질이 두꺼우니까 무섭고.
어, 하지마, 내가 해줄게. 응?
내가 다, 다, 더 다르지.
아, 내가 해줄게. 내가, 내가, 내가 해줄게. 나.
남편이 자신 있게 나섰는데요.
그래 하면은 안 돼.
응.
이쁘게 안 나오잖아, 이게.
아하.
이거 봐.
사장님이 되게 뭐 다 잘하시는 것처럼 오셔가지고 막 하시더니 할 줄 모르시나 본데요?
다른 거는 다 자상한데 요리는 자상하지가 않아.
맛이 안 자상해요.
손질도 연습하셔야겠어요. 손질한 벚굴은 전으로 즐겨도 제격이라는데요.
청양고추랑 파랑.
통 크게 벚굴 통째로 달걀에 코팅해주고 바삭바삭하게 또 노릇하게 구워주면 완성입니다.
굴전 나왔어요.
아이고,
음,
아유, 고맙습니다.
제가 굴전으로 굴에
맛있겠다.
크기부터 남다르다.
입문했거든요.
통째로 구운 자족표 벚굴 전입니다.
이런 건 처음 보죠?
황금빛 윤기가 차르르한데요. 오동통하니 한 입에 꽉 찰 사이즈. 간장에 콕 찍어 고소하고 담백한 풍미를 느껴봅니다. 크게 한 입 먹으면 입안에 벚굴이 한가득.
통통해.
느끼함 없이 깔끔한 맛에 고개가 절로 끄덕입니다.
민물에서 자라는 게
아, 굴전은 굴이 오동통해서 식감이 너무 살아있어서 정말 맛있습니다.
왠지 모르게 몸이 그 좋아지는 듯한 어떤 먹어봐야 압니다.
촉촉하게 육즙이 살아있는 벚굴전. 크기부터 꽉 찬 속살까지 이백 퍼센트 만족입니다. 여기서 끝나면 섭섭하죠.
아이고, 이제 삼사정에.
섬진강 사람들이 먹는다는 영양식이 있다죠. 벚굴에 각종 채소를 함께 끓인 자족 벚굴 죽입니다.
와.
영양이 한가득 마무리로 먹어줘야 속이 든든하다는데요. 입맛 없는 봄철엔 이만한 별미가 없죠.
음, 속도 편하고요.
참기름에 쌀을 볶아주고 마무리로 벚굴을 넣어야 식감이 제대로 살아난답니다.
샤브샤브 하듯이 약간 데치듯이 그래 해갖고 먹어야 되니까.
입에서 녹아드는 벚굴죽, 아연과 타우린이 풍부해 원기 회복에도 좋다는데요. 맛도 좋으니 놓칠 수 없는 별미 중 별미입니다.
사장님, 여기 겉절이 조금만 더 주십시오. 아이고, 오늘 겉절이 진짜 맛있네.
벚굴죽과 함께 먹으면 환상의 궁합을 자랑한다는 주인장표 자족 겉절이.
사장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겉절이용 나물 캐러 갑니다. 나물 가질러. 그때그때 해주니까 우리는 하우스 안에 있어가지고 가져오라면 그때그때 나 캐다 주지.
건강한 식재료를 사용하려고 주인장이 직접 채소를 키우고 있다는데요. 손님들 요청에 바로바로 겉절이를 만들어드린답니다.
농사도 하시나 보다.
하나부터 열까지 주인장의 정성이 보통이 아닙니다.
어, 여기 있어.
고마워. 고마워요. 이 손으로 이렇게 찢어야 돼. 그래야 맛있어. 칼로 자르는 것보다. 요거 있으면은 뭐 소금 넣을 필요도 없어. 이래갖고 깨 좀 넣고 꼬시게. 이제 고춧가루 좀 넣어야지. 겉절이니까.
일일이 다 하시려면 힘들 법도 한데요.
남편이 이제 많이 도와주니까 내가 하지. 혼자 하면 힘들지.
남편의 정성으로 직접 키우고 아내의 손맛을 더한 매콤 짭짤한 자족표 겉절이 완성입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싹 도는데요. 부드러운 벚굴죽과 아삭한 겉절이의 만남. 말해 뭐하겠습니까? 후루룩 넘어가는 부드러움에 한 그릇 기본으로 뚝딱이죠.
어, 뜨거울 텐데.
이거 사장님이 직접 어, 뒤뜰에 재배를 해서 직접 요리를 하시니까 더더욱 맛있어요.
사장님이 담은 겉절이하고 같이 겉절여 먹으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살랑살랑 다가온 봄바람에 지금이 딱 제철인 벚굴. 크기부터 맛과 영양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데요. 주인장 부부의 정성까지 더해지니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한상입니다. 작업에 여념이 없는 주인장.
고생한 데 산 겁니다.
어, 고마워. 역시 당신밖에 없네.
꽃밭에 가 앉았어?
따뜻한 날씨에 고생했던 순간들이 싹 풀리는 것 같은데요.
저리 힘든 일을 혼자 하려는 게 좀 힘들더만 요즘에는 또 바쁜 시기라고 또 많이 도와주니까 나가 술고 좋고.
내가 앞으로 많이 도와줄게. 벚굴도 많이 잡아다 줄게.
고맙소.
요리나 하지 마시고요.
근데 약간 대화만 들어보면 엄마랑 아들 같지 않아요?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주는 부부의 믿음이 자족식당의 맛을 지키는 비결이었습니다.